이 미분 방정식은 분리가 가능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분리 가능한 형태로 변환해서 해를 구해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y-는 양변은 다 2xy로 나누면 2xy y제곱 마이너스 x제곱이 되고 이것은 2분의 xy 마이너스 2y x가 됩니다. 그럼 여기서 x분의 y를 u라고 두면 y는 ux가 됩니다. 그래서 이걸 x에 대해서 미분하면 y-는 u-x 플러스 u가 되고, 그래서 여기에 대입하면, 이 식에 대입을 하면 y-가 u-x 플러스 u는 2분의 u 마이너스 2u분의 1이 되고, 그래서 u-x가 마이너스 2분의 u 마이너스 2u분의 1이 되고, 이거를 통분하면 마이너스 2u분의 u제곱 플러스 1이 됩니다. 여기서 이제 여기서는 변수 분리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보면 u-가 dx분의 du이고 x를 곱해서 마이너스 2u분의 u제곱 플러스 1이 되고, 넘기면 u제곱 플러스 1 2u분의 du가 되고 마이너스 x분의 1 dx가 됩니다. 그러면 이 꼴은 지금 <coughs> fx분의 f-x이기 때문에 여기에 양변에 다 integral 취하면 ln u제곱 플러스 1은 마이너스 lnx 플러스 c가 되고, U제곱 플러스 1은 이게 다시 ln x분의 1 플러스 c exponential ln x분의 1 플러스 c가 되고 exponential ln x분의 1의 c가 되고 이것은 x분의 1 x분의 c가 됩니다. 그리고 u가 x분의 y라고 했으니 u가 x분의 y니까 x분의 y의 제곱 플러스 1은 x분의 c가 됩니다. 그래서 거기서 양면에 x제곱으로 나누면, 곱하면 양변에 y제곱 플러스 x제곱 플러스는 cx가 되고 따라서 y제곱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cx는 0이 되고 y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2분의 c의 제곱 마이너스 4c제곱이 0이 되니까 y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2분의 c의 제곱은 4분의 c제곱이 됩니다. 이상입니다.